포도 열매 맺기 프로젝트!
한 달간 진행되는 공동 이벤트를 통해 포도알을 가장 많이 모은 마을에게 지원금을 드립니다. 포도알 모으는 방법 지금 같이 봅시다. 방법 하나! 오늘 하루 붙잡고 살아갈 말씀을 정하고 마을톡에 공유해주세요. 공유할 때마다 포도알을 하나씩 드립니다. 대량 확보 가능하니 힘써주세요.
지금 몇 시지?
7시 반! 방법 2! 7시 30분에 시작되는 중보기도에 참여하면 포도알 증정!
할렐루야! 아멘!
방법 3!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금요기도에 참여만 해도 포도알 증정!
1주차 이번 주 내가 만난 하나님 다시 기억하기. 좋은 날씨 주심에 감사합니다. 와 같은 주중에 느낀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1대1 오픈 채팅으로 나눠주세요. 참여한 지체 중 10명을 추첨하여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2주차 예수님 기억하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포도주와 떡을 나누시며 나를 기억하라 하신 것처럼 금요 기도회를 마치고 나가면서 포도주스와 빵을 받아가세요. 교회에서는 취식하지 않는 센스!
3주차 성령의 열매 필사하기.
성령의 열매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선택해 필사하고 마하나임을 태그해서 올려주세요. 참여한 지체 중 10명을 추첨하여 배스킨라빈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4주차 모여라 우리 마을 금요기도회를 마친 후 마을 순 사진을 찍어서 그루터기 마을장에게 보내면 사진을 인화해드립니다.
우리 마을 모여라!
순장님 혼자 사진 찍지 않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우후!